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PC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리플이고요. 오늘 날짜 10월 25일 금요일입니다. 불금 즐기러 이제 가시나요? 퇴근들 잘 하시고요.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딱 시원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기 딱 좋은 날씨인데 그래도 감기 조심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현재 리플은 727원 달리고 있고요. 전일 대비 마이너스 0.89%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733원, 저가는 724원이었고요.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지금 소폭 하락하고 있어서 조만간 다시 상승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4일 정도 계속 똑같은 0.52, 53, 54, 53, 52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똑같은 횡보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곧 이제 대선 일주일 남겨놓고는 이제 불장이 한번 쏟아질 거니까요. 이때까지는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잠시만 기다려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0.52달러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0.512 바닥권인데 바닥권까지는 가지 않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0.52에서 이제 바로 또 0.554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고 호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또 떨어졌다고 또 공포 느끼시고 또 팔지 마시고요. 잠시만 홀드 해놓으시면 대선이 끝나거든 더 큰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요거 기억해 두셨다가 수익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시장 자체는 다 하락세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된 이유는 또 이스라엘이 또 이제 도발을 했고 이란에서 미사일 1000개 발포해버릴 수도 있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또 시장이 또 후루룩 떨어지고 있는데 요거 몇 시간 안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잠시만 홀드 해보시고 기다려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의 80%가 XRP의 획기적인 승리를 할 것이라 믿는다. 자, 미국 SEC 리플 소송 항소에 대한 새로운 마감일을 요청했다. 25년 1월 15일까지로 미뤘고요. 요거에 대한 기사 조금만 더 중요한 사항이니까 요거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IMF가 리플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고 있다. 후진국들 도와주기 위해서 국제기구에서 리플과 협업해서 지금 뭐 CBDC라든지 지금 이제 뭐 국제 국경 간 송금 더 다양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리플이다 보니까 IMF와 함께 후진국들을 도와주고 있다. 이로써 신뢰와 성장성에 굉장한 평가가 높아지고 있어서 요거에 대한 투자자들이 많이 이끌어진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 세 가지 기사 갖고 왔고요. 기사 읽어보기 전에 제 번호 한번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010-3500-4332, 010-3500-4332, 문자 7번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바로 발송드리고요. 만약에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모바일 버전과 PC 버전 있는데요. 사용하시기 편한 장비 이용하셔서 정보 꼭 기입해서 보내주셔야만 링크 발송 가능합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부담없이 정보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본인이 코인 초보다 아니면 코인 계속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유방 하나쯤은 갖고 계시면서 정보 받아보시면서 대응하셔야 조금 더 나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요거 참고하셔서 꼭 공유방 하나쯤은 갖고 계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제 방 아니어도 좋아요. 자, 주식과 코인은 뭐가 다르냐? 장 마감이 없고요. 쉬는 날이 없습니다. 코인은 24시간 계속 연중무휴로 진행하고 있고요. 거의 대부분의 정보가 미국에서 나오는데 우리나라와 시차가 정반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른 아침이나 새벽 시간에 나왔을 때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투자자분들은 주무실 시간이거나 본업에 집중하셔야 되는 시간대인데 요걸 놓쳐서 투자 못 하시는 경우도 있고 손해보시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공유방 하나쯤 갖고 계시면서 운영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24시간 정보 있을 때마다 공유방에 제일 먼저 전달 드리고요. 저는 매일매일 매시간 국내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 진행해서 제일 빠른 뉴스, 신속한 정보, 이슈 대처까지 공유방 통해서 제일 먼저 전달 드리니까요. 한번 믿고 들어와 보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늦으면 30분 전, 빠르면 3시간 전, 네, 대중들이 알기 전에 먼저 정보 드리니까요. 정보를 알고 들어가는 것과 모르고 들어가는 것은 큰 차이가 있으시니까요. 요거 한번 메리트로 느껴보시라고 한번 정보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방은 무료입니다. 정보 받는 것도 무료고요. 들어오시는 것도 무료, 나가시는 것도 무료니까요. 직접 오셔서 정보 받아보시고 판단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전문가의 80%가 XRP가 획기적인 승리를 할 것이라고 믿는다. 자, 중요한 마감일 직전에 리플은 SEC에 대한 소송에서 교체항소를 위한 양식 C를 제출했고요. 제가 캡처 해왔으니까 이거 이따 보여드릴 거고, 리플의 민사항소 사전 변론 진술서를 개략적으로 설명하는 문서는 제임스 K가 공유했으며 항소 법원의 사건이 진행됨에 따라 회사의 법적 전략에 대한 새로운 분석을 일으켰다. 안텔로티는 교체항소의 핵심 문제에 대해 조명을 비추며 이 소송이 XRP가 증권으로 분류되는지 여부에 대한 것만은 아니라고 강조했다. 요거는 이미 아니라고 얘기가 나왔으니까요. 안텔로티에 따르면 법원은 이전에 XRP가 비트코인과 함께 증권이 아니라고 판결했으며 SEC는 이 항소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다. 항소는 리플의 운영과 잠재적으로 전체 암호화폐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법적 해석을 다루려고 한다. 지금 이렇게 지금 가지고 있고요. 지금 항소 내용은 SEC 항소 내용은 프로그래밍 판매와 갈링하우스와 크리스 라슨의 개인 거래소, 그 다음에 직원들에게 배분했던 그 XRP 이거 세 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금 항소를 진행하고 있고, 요거에 대해서 이제 계속 계속 지금 이제 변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존 디튼이라고 이제 굉장히 XRP에 굉장히 친 XRP 국회의원인데, 지금 존 디튼도 리플의 교체 항소에 대한 자신의 관점을 공유했다. 지금 크리스 라슨이 카밀라 해리스 캠페인에 기부한 최근 유명 인사를 언급하며 XRP 법적 지위에 대한 의심이 넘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다. 지금 요거 문제가 많죠. 저희 XRP 커뮤니티 가면은 이 사람은 지금 이제 굉장히 욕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겐슬러와 같은 등급으로 지금 욕을 먹고 있고, 중립을 지켜도 지금 될까 말까인데 지금 민주당에 지금 리플을 이렇게 만든 민주당을 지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해를 못하고 있고요. 저도 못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도 이해를 할 수 있을까요? 이런 거에 대해서 욕을 굉장히 많이 먹고 있고, 지금 이 사람은 그냥 정치하고 싶은 돈 많은 아저씨라고 치부해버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인베이스 소송에서 SEC가 모순되는 듯한 입장을 취한 것에 대해 비판했고, 지금 XRP 같은 경우는 지금 IPO 안 한다고 했습니다. 일단은 SEC와 법적인 게 적대적인 게 다 해소가 되고 진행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요것도 투자자들 생각에서는 굉장히 화가 나는 입장이죠. IPO를 해야 가격이 더 올라가는데 지금 SEC를 도와주는 꼴이잖아요. 이 사람은, 크리스 라슨은 민주당을 도와주는 거니까 같은 한패인 겐슬러를 도와주는 거다. 이렇게 회사를 힘들게 만든 겐슬러와 민주당을 도와주는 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서 이 사람의 정신을 좀 파보고 싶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리플 소송 항소에 대한 새로운 마감일 요청했다. 지금 이제 다시 항소 새로운 마감일을 요청을 했고 25년 1월 15일 항소일까지 소송을 연장할 준비가 되어 있다. 지금 요거를 지금 승인을 받은 상황이고요. 지금 요거 보시면은 지금 이제 요 사건 번호 기억나시죠? SEC와 SLP의 소송 번호인데 지금 요게 1월 25년 1월 15일까지로 이제 제출 서류가 미뤄졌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왜 1월이 됐을까요? 저는 그것도 궁금합니다. 왜 1월이 됐을까요? 지금 뭐 합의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제 대선에 대한 지금 이제 트럼프가 확 우세해지다 보니까 트럼프가 규제와 규정을 바꿀 게 거의 기정사실화 되어 있으니까 이쪽에서는 지금 벌금이라도 받고 SEC는 벌금이라도 받고 떨어져야 조금이나마 이익이 아닌 이익이 생기니까 요게 지금 중요한 역할로 받아들이고 있고, 지금 해리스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거의 포기를 하지 않았나 생각할 정도로 지금 지지율을 뭐 끌어올릴 생각을 아예 안 하더라고요. 뭔가 액션도 없고 뭐 그렇다고 말을 잘해서 뭔가 뒤집을 역할도 없고 뭔가 여기서 딱 뒤집을 수 있는 카드가 아예 없으니까 그냥 이 상태로 흘러가다가 대선이 끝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지금 트럼프가 되면은 공약을 내세운 게 겐슬러 취임 다음날 바로 해고시키겠다 이렇게 했으니까 요거 한번 믿어보시고, 지금 이제 대선이 끝나고 나서는 진짜 큰 슈팅 온다 라고 지금 전문가들이 다 분석가들이 다 그렇게 분석을 내고 있으니까요. 이것도 좀 관심 있게 봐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것도 하나 있는데요. 요거 한번 같이 보시면, 자, 이제 블룸버그에서 이제 겐슬러에게 당신은 해고가 될 것입니다, 트럼프가 되면. 그랬더니 굉장히 당황하면서 손을 덜덜덜 떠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당황을 했는지 이런 모습이 계속 보여지죠. 그 청문회 때도 이런 모습 보여줬었잖아요. 막 손을 보시죠. 네, 이렇게 좀 하면서 되게 당황하고 뭐 이런 힘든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여자 아나운서가 당신의 임기는 2026년 6월까지죠. 하지만 트럼프는 당신은 해고할 것입니다. 그랬더니 손을 덜덜 떨면서 다음 질문이요, 뭐 이렇게 얘기했다. 근데 이게 좀 재밌어 보여서 그냥 웃자 보자고 해서 갖고 온 뉴스고요. 자, 그리고 요거 한번 보실게요.
리플에서 이제 내용을 적시해서 보낸 거고요. 뭐 프로그래밍 판매와 이제 갈링하우스와 크리스 라슨의 개인 거래소 이용은 무관하다. 요거에 대해서는 크게 이슈가 없다 라고 하고 있고, 직원들 배분에서도 큰 문제는 없다. 뭐 이런 형식의 그냥 내용 통지서라고 보시면 좋고, 지금 커뮤니티에서도 이런 얘기가 있죠. 안텔로티는 그렇게 뭐 싱겁고 가소롭다라고 얘기했는데 뭔가 히트 치는 게 없어요. 히트 단어가 없어요. 뭔가 아예. 그러다 보니까 너도 똑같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뭐 이렇게 지금 서류들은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 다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SEC는 왜 1월 15일로 미뤘는지 저는 요게 좀 의심스러운 상황이고, 지금 대선이 끝나자마자 합의를 이룰 것이다 라는 얘기들이 너무 지배적이다 보니까 요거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가설이 계속 계속 업데이트가 되니까요. 요런 것도 제가 오피셜 나기 전에는 공유방부터 전달 드리니까 공유방에서 한번 얘기 많이 나눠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공유방은 그냥 맨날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방송하지 않을 때, 뭐 다른 친구들과 정보 교류하지 않을 때는 공유방에서 계속 대화 나누니까요. 계속 계속해서 질문 주시면 제가 답변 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IMF가 리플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고 있다. 제가 뭐 방송에서도 보여드렸고 지금 공유방에서도 보여드렸던 CF 있잖아요. 기억나세요? 그 꼬마아이가 그 QR코드 가져가서 이제 돈을 빼고 공을 사는 모습, 그리고 이제 해외에서 아빠가 일하면서 돈을 보내주는 모습, 그게 진짜 되게 짠했잖아요. 요런 거를 지금 이제 IMF와 같이 만들어 나가고 있다. 그러니까 후진국들 위주로 이제 CBDC를 개발을 해주고 있고, 이제 후진국 같은 경우는 개인 계좌 자체가 없어요. 계좌 자체가 없고 그냥 이제 좀 안타깝죠. 이 친구들은 좀 나라를 잘못 태어나서. 하지만 이제 XRP가 이런 CBDC 개발을 해주고 CBDC를 사용을 하게끔 도와주면서 지금 국제간 송금 자체도 좀 더 빠르게 되면서 이제 후진국들 사람들 잘 아시잖아요. 거의 제3국 가서 일을 하는데 여기서 벌어서 자국으로 돈을 보낼 때 여기가 수수료가 많이 떼이잖아요. 요런 거를 좀 방지해주고 이제 더 빨리 발송을 할 수 있다, 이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IMF가 이렇게 진행을 해주고 있지 않나, XRP를 밀어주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IMF에서 지금 한 1000달러 가까이 올라갈 수 있다 라고 예측을 한 보도자료도 있으니까요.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전 자료 찾아보시거나 말씀 주시면 제가 공유방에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팔라우라는 나라가 있는데요. 이 나라에서는 지금 이제 CBDC 만들어주면서 바로 지금 거래도 가능하고, 지금 여기 국가 스테이블 코인을 모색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후진국들 발전을 도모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 리플의 가격 상승은 더 크게 나올 수 있다 라고 예측하고 있고, IMF와 지금 뭐 이렇게 협업을 맺고 있지만 유엔과도 지금 협업을 맺고 있고, 국제구호 IRC라는 곳도 지금 이렇게 또 파트너십을 맺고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XRP가 기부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국제기관들과 더 돈독해지고 있다. 이렇게 되면은 진짜 XRP의 장점만 발생이 되고 가격은 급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라고 보고 있으니까 이런 거 장점 잘 기억해 두셨다가 투자에 접목해 보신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 번호 한번 더 말씀드리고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010-3500-4332, 010-3500-4332 문자 7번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바로 발송드리고요. 만약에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모바일 버전과 PC 버전 있는데요. 사용하시기 편한 장비 이용하셔서 정보 꼭 기입해서 보내주셔야만 링크 발송드릴 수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니까요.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본인이 코인 초보다 아니면 코인 계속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유방 하나쯤은 갖고 계시면서 정보 받는 거 추천드립니다. 주식과 다르게 코인은 24시간 연중 무휴로 운영이 되고 있고 거의 대부분의 정보와 이슈가 미국에서 발발되는데 거의 우리나라와 시차가 정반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 정보와 이슈가 나왔을 때는 우리나라 투자자분들은 주무시거나 본업에 집중할 시간에 요거를 못 보신단 말이죠. 그러면 공유방 통해서 정보를 받아보신다면은 저 같은 경우는 24시간 계속 정보 드리고 있고요. 정보 있을 때마다. 그리고 저는 매일매일 국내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 진행해서 제일 빠른 뉴스, 신속한 정보, 이슈 대처까지 다 공유방 전달 드리고 늦으면 30분, 빠르면 3시간 전까지도 정보를 대중들이 알기 전에 먼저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보를 알고 진입하는 거와 모르고 진입하는 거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으니까요. 수익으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PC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